예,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창세기 강해를 드리는 들풀북스 출판사입니다. 오늘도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가인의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 책망받은 가인, 그가 어떠한 행동을 하는가라는 거죠. 하나님께 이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지배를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어떠한 간섭을 받은 거죠. 그렇죠? 네가 이렇다 저렇다 간섭을 받은 거예요. 근데 원죄를 품고 하나님을 거절하는 마음을 이미 그 내면에 열매를 맺고 있는 그에게 이것이 곱게 들릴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가 이러한 하나님의 간섭을 받은 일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인이 창세기 4장 8절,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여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알지 못한다. 알아요, 몰라요? 그렇죠. 거짓이 나오죠. 주살인이 나오고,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가 돌아와 자복하기를 원하는데 자복하지 않아요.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으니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다. 가인이 여호와께 이르시되 여호와께 이르되 내 죄짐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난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죽임을 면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을, 성령 하나님의 교훈을 받아야 합니다. 역시 원죄로부터 출발이 되어서 원죄로 조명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자, 가인의 원죄의 이 죄성을 품고 있는 그 가인이 하나님의 간섭에 대하여서 어떻게 행동을 했습니까? 거짓을 말하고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그는 끝없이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자, 결국 가인의 행동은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을 어떻게 하는 행동이죠? 내가 어떻게 알아요? 다 이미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신데 내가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을 무시한 겁니다.
여러분, 이 부분 참 중요합니다. 자, 가인은 아벨을 찾고 계신 하나님, 이 모든 사건을 이미 알고 계신 하나님, 그분에 대해서 뭐 하는 거예요? 시침 뚝 해버리는 거예요. 모른 척, 그분이 안 계신 척, 그분과는 상관이 없는 척, 왜 내 일에 간섭하느냐라는 듯이, 나는 다른 일을 지금 바삐 다른 일을 해야 된다는 듯이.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가인이, 하나님께서 내가 다 봤다. 너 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가인이 하는 말이 뭐예요? 어이구, 큰일 났다. 그러면 내가 죽게 됐네. 그렇죠? 그래서 가인이 하는 말이 창세기 4장 13절부터 14절에 보면 죄벌을 지기가 너무 무겁습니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내가 살인자이기 때문에. 그럼 내가 이거 어떻게 감당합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어떤 표식을 줘요. 어떤 표식을 주는데 그게 정확하게 뭐 어떤 표식인지는 몰라요. 근데 어떤 분들은 생각할 때 뭐 이마에 맞는 어떤 인표다. 그래서 이만하게 어떤 표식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보는 사람마다 오우, 저 사람은 건들지면 저 가인은 건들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이제 살인을 면하게 하셨다. 뭐. 근데 어찌하든지 어떻게 보면 언뜻 사람이 보아서도 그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주신 그 표를, 상징을 보고 이해할 수 있고, 그래서 죽이려고 생각하지 않는, 그래서 가인은 죽음을 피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처리해 주셨어요. 누구에게? 가인에게. 가인은 어떤 사람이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기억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고 생각하지도 않고 그 하나님의 명을 가지고 사람 자기 동생을 죽이고 이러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나 죽기 싫어요. 나 살려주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살려주셨어요. 그 표를 주심으로. 그러면 여러분, 원죄의 사람이었던 그 가인이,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했던 그 가인이 하나님께 도움을 청했습니다. 도움을 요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는지요? 이런 괘씸, 감히 네가 나를 무시하고 멸시할 때는 언제고? 그런 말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이것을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기보다 자비라는 말로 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자비, 헤세드라는 말을 쓰는데 그 하나님의 자비가 가인을 살려준 거예요. 죽이지 않으신 거예요. 왜요? 좋던 싫던 그 가인 안에는 무엇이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 외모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이 사람의 외모가 아니에요. 형상, 내면의 형상이에요. 하나님의 속성들. 그래서 그에게는 어찌하든지 선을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하나님께 요구할 수 있는, 하나님께 피할 수 있는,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거예요. 이 기회를 끝까지 무시한 그는 마지막에 무엇을 받죠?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자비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어떠한 일이 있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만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잊어버리면 안 돼. 이 기회를 내다 버리면 안 돼. 이 기회를 땅에다 묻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되든 안 되든 하나님께 나와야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왜? 모든 사람이 원죄의 사람이기 때문에. 자, 그 원죄라는 자체가 가인과 아담과 하와에게 있었죠. 그 아담과 하와에게서 이제 가인이 출생을 했단 말이에요. 그 이제 원죄의 원형을 가지고, 그 뿌리를 가지고 그 가인이 출생을 한 거예요. 그 원죄가 어떻게 되는 거죠? 이제 원죄로서 또 다른 열매들을 맺어가는 거예요. 그 원죄는 그대로 있어요. 원죄의 열매들이 거짓, 분노, 살인 이와 같은 것들이 그 원죄로부터 열매를 맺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원죄의 열매들인 살인, 분노, 거짓을 딱딱딱딱 열매를 제거해 버렸다. 그렇다고 죄의 열매가 안 맺어지나요? 무엇이 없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원죄가 내 안에서 사그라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원죄의 사람이라는 거. 그래서 내게는 항상 그 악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더욱 누구를 찾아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기대고 하나님께 피하고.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내 삶에 매 순간마다 그분을 기억하십니까? 그리고 그분께 기도합니까? 그분께 묻습니까? 이렇게 해야 되나요? 저렇게 해야 되나요? 난 무엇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호박을 이걸 살까요? 저걸 살까요? 하나님, 음료수를 이걸 살까요? 저걸 살까요? 한 번이라도 그 모든 행위에, 내 모든 행위에 하나님과 연결을 시키십니까? 머리 한번 이발을 할 때에도, 내게 필요한 비누 하나를 살 때에도, 옷 하나를 살 때에도 하나님 이게 입을까요? 저걸 입을까요? 거울을 보면서 누가 나 이쁘게 볼까 안 볼까? 이게 아니라 하나님 나 이거 입으면 예쁘게 보일까요? 하나님 나 이거 입으면 예뻐요? 살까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자기 안에서 계속 하나님과 그 관계를 이루기 원하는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과 본래 하나님의 형상을 계속 이어주는 일이에요. 이게 우리의 역할이고 이것을 충실히 행하는 게 이게 믿음이에요. 여러분께서 이제 이 원죄라는 개념을 만약에 원죄가 잘 이해가 안 된다. 그건 뭐 카페에 와서 물으시든지 아니면 동영상 1, 2, 3부가 아마 그 원죄에 관한 이야기 3장 이야기예요. 그걸 좀 들으셔서 이거구나라는 그 개념을 여러분들이 가지셔야 돼요. 교회 안 가는 게 죄예요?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70년 동안도 제사도 못 드리고 살아왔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그 기간을 죄졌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이미 우상을 섬겼던 죄의 값이라고 말씀하셨지. 그래서 하나님이 내치셨나요? 아니요. 그들의 혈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착각하는 게 그거예요. 이거 하면 죄다, 저거 하면 죄다. 근데 하나님은 기억하지 않아요. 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해요. 여러분, 이제 이 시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주께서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워 오고 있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들이 막 풀어져 가고 있어요. 여러분, 이 시대를 맞이하여서 내가 무엇으로부터 돌이켜야 되는지, 거짓으로부터 돌이킨다? 살인으로부터 돌이킨다? 그거보다도 내가 내 마음대로 행했던 내 자신으로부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여러분 이게 믿음입니다. 이게 회복되어지는 이 시대 이 땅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여러분도 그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아야 되는 건 원죄의 열매들이 이제 이 땅에 드러나게 됐다. 그리고 여전히 죄인의 간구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 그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들과 제가 하나님께 나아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기도하고 요구할 이유가 있지요? 가인이 그 표적이에요. 가인을 쓸어버리셨으면 우리 할 말이 없는데 가인에게 그 기회를 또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아담의 계보와 더불어서 가인의 계보, 이 땅에 가인의 계보가 출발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백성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표현이 되고 또 가인의 후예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그 사람의 딸들로 표현하는 창세기 말씀까지 계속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해가 됐는데 이제 여러분들의 소망이, 하나님께 아뢰는 소망이 모두 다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여기는 들풀북스 출판사였습니다. 주님 안에서 행복한 날들이 또 코로나19로 인해서 그 안에서 건강한 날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